장애인문화복지신문 제 466호 제4면 기사입니다. 고양시 2025년 제1차 주거복지위원회 회의 개최. 고양특례시 시장 이동환은 2025년 고양시 주거복지위원회 제1차 회의를 지난 6일 고양시청 대회의실에서 개최했다고 밝혔다. 고양시 주거복지위원회는 주거복지 또는 주택 관련 전문가, 시의원 등이 참여하는 민관협치 기구로 다양한 주거복지 정책을 발굴하고 대안을 모색하며 주거복지 상담, 교육 및 사례관리 등 고양시 주거복지 전반의 활동을 지원하고 있다. 이번 회의는 주거복지위원 12명이 참석한 가운데 2024년 고양시 주거복지센터 운영 및 주거복지 추진 결과 보고, 2025년 시행계획, 안, 보고, 주거복지 정책 및 서비스 향상을 위한 토의 순으로 진행됐다. 회의에서는 고양시 주거복지 지원에 대한 폭넓은 시민 홍보와 유관기관 연계를 통한 지원 확대, 주거복지 사각지대 발굴 방안 및 주거복지센터 활성화 방안 등을 심도 있게 논의했다. 시는 올해 주거복지 사업으로 저소득층 주거급여 및 임대주택 지원, 전세보증금 반환보증료 지원, 고양시 주거복지센터 운영을 통한 취약계층 주거상향 및 주거환경 개선 집수리 지원, 찾아가는 이동상담소 운영과 유관기관 네트워크를 통한 주거사다리 연계 지원 등을 추진할 계획이다. 고양시 주거복지위원회 위원장인 이정화 제2부시장은 인사말을 통해 주거 문제로 어려움을 겪는 주거 취약계층의 주거비 지원, 주거환경 개선과 관련해 실질적인 도움이 되는 방안을 논의하는 자리가 되길 바란다라고 당부했다. 시 관계자는 주거복지 분야의 다양한 현안을 공유하고 대안을 모색하는 의미 있는 자리였다며 위원들의 제안 의견을 바탕으로 고양 시민들의 주거 근심을 덜고 희망을 키울 수 있는 주거복지 서비스를 추진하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전했다. 고양시 향동종합사회복지관 파머프렌즈와 업무협약 체결. 고양시 향동종합사회복지관 양복선 관장 은 상생협력의 공동체 형성과 지역사회 내 복지 증진을 도모하기 위해 지난 10일 고양시 덕양구 향동동에 위치한 주식회사 파머프렌즈 정경원 대표와 업무협약을 체결했다. 이번 협약을 통해 양 기관은 상호 이해를 바탕으로 지역사회 소외계층을 위한 후원을 약속했으며 더불어 ESG 실천을 기반으로 지속 가능한 사업 수행에 동참하는 것에 뜻을 같이 했다. 주식회사 파머프렌즈는 저탄소 농법 및 폐기물 자원순환 기술을 통한 농업 분야 탄소 중립 실천, 토양 진단을 통한 비료 처방 서비스 등 ESG 경영을 기반으로 사업을 펼치는 농산물 종합 컨설팅 업체이다. 고양시 향동종합사회복지관 양복선 관장은 복지관과 지역의 예비사회적 기업이 공동의 목적을 함께 논의하고 서로 협력할 수 있는 사업을 찾아갈 수 있어서 기쁘다. 지역의 공동체 확산을 위해 함께 노력해주시고 관심 가져주셔서 감사하다며 소감을 전했다. 파머프렌즈의 정경원 대표는 우리 회사는 바른 농수산물, 착한 소비에 동참하고 있으며 수익금의 일부는 취약계층의 일자리 창출과 농가의 소득 증대를 위해 사용하고 있다. 복지관과 긴밀한 교류와 협력을 통해 우리 마을의 복지 증진에 기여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전했다. 고양시 보건소 2025년부터 감별검사비 치매치료관리비 지원 확대. 고양특례시 시장 이동환은 2025년부터 치매 진단 시 필요한 감별검사 비용을 소득과 관계없이 지원하고 치매치료관리비를 기준 중위소득 140%까지 확대 지원한다고 밝혔다. 치매 조기 검진은 한 차 인지선별검사, 두 차 진단검사, 신경인지검사 및 전문의 진료, 세 차 감별검사, 뇌영상 촬영 및 혈액검사 등으로 진행된다.
1, 2차 검사는 고양시 치매안심센터에서 무료로 검사가 가능하며 3차 감별검사는 관내 협약의료기관에서 정밀검사를 받을 수 있도록 올해부터 소득 기준 없이 비용 최대 8만 원을 지원한다. 또한 2025년부터는 진료 약제비 등이 포함된 치매치료관리비 월 3만 원 한도를 기준 중위소득 120% 이하에서 140% 이하로 확대해 지원함으로써 더 많은 치매 환자와 가족의 경제적 부담을 덜어줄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다. 보건소 관계자는 치매는 조기에 발견해 적절히 치료할 경우 중증 상태로의 진행을 억제하거나 증상을 개선하는 것이 가능하다며 조기 검진의 필요성을 강조하고 치매 검진과 치매 치료 관리비 지원이 필요하신 관내 주민께서는 보건소 치매안심센터 가만 전화기 지역번호 031-8075-4800로 문의하시기 바란다라고 전했다. 가평군 국비 공모사업 적극 추진. 재정확보 총력. 가평군 군수 서태원 이 낮은 재정자립도를 극복하고 지역 발전을 견인하기 위해 대대적인 국비 공모사업 유치에 나선다. 군은 최근 2025년 가평군 공모사업 종합계획을 수립하고 국비 확보를 위한 체계적인 대응에 돌입했다고 10일 밝혔다. 이번 계획은 중앙부처별 공모사업에 선제적으로 대응해 안정적인 재정 확보를 도모하고 지역 경쟁력을 높이는 데 초점을 맞췄다. 특히 무분별한 공모사업 유치를 지양하고 가평군의 미래 전략과 연계된 사업을 집중 발굴해 내실 있는 추진이 이루어지도록 했다. 이를 위해 군은 공모사업 상시 발굴체계 구축, 단계별 대응 전략 마련, 전직원 역량 강화 교육 등을 추진한다. 또한 공모사업이 단기적 지원에 그치지 않고 지속 가능하도록 체계적인 관리 시스템을 도입할 방침이다. 특히 서태원 군수는 공모사업 추진과 관련해 철저한 사전 준비와 신중한 접근을 당부했다. 서태원 군수는 중앙부처별 사업 동향을 면밀히 분석하고 정책적 기회를 적절히 활용해 예산 확보와 행정 절차를 효율적으로 수행해야 한다며 각 부서는 소관 중앙부처 홈페이지 및 국정과제를 수시로 확인하고 중앙부처별 주요 업무 추진 계획을 참고해 우리 군의 미래 전략과 연계된 사업에 신속하게 대응해 달라고 강조했다. 이에 따라 군은 올해 중앙정부의 공모사업 리스트를 면밀히 검토해 가평군이 참여 가능한 사업을 선별해 적극적인 유치에 나설 계획이다. 다만 공모사업 선정 자체를 목표로 삼기보다 지역에 실질적인 효과를 미칠 수 있는지, 운영비 등 재정적 부담이 과도하게 증가하지 않는지 신중히 검토해 내실을 높일 방침이다. 서태원 군수는 중앙부처별 공모사업을 철저히 분석해 가평군에 실질적인 도움이 되는 사업을 선별하고 국비 확보를 극대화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며 체계적인 대응 전략을 통해 가평군의 열악한 재정을 보충하고 군민 삶의 질을 향상시키는 데 집중하겠다고 말했다. 과천시 장애인복지관 발달장애 학생 대상 겨울방학 특강 진행. 과천시 장애인복지관은 10일부터 14일까지 발달장애 학생을 대상으로 겨울방학 특강 겨울을 부탁해를 운영한다고 밝혔다. 이번 특강은 과천시 지원으로 진행되며 아동 10번지명과 청소년 24명이 참여한다. 겨울방학 동안 발달장애 학생들은 또래 친구와 함께 겨울을 주제로 딸기 체험, 눈썰매장 방문, 겨울 공예 활동 등 지역사회에서 다양한 문화 여가 활동을 체험하는 기회를 갖는다. 이학준 과천시 장애인복지관장은 이번 활동을 통해 아동 청소년들이 또래 청소년들과 함께 교류하며 사회 적응 능력을 키울 수 있는 기회가 되는 동시에 행복한 추억으로 남길 바란다라고 말했다. 과천시 장애인복지관 느린 학습자 지원하는 느리지만 괜찮아 사업 추진.
과천시 장애인복지관은 지난해에 이어 올해도 경계성 지능아동, 느린 학습자의 사회 적응력 향상을 위한 맞춤형 독서 프로그램 느리지만 괜찮아를 운영한다. 이 프로그램은 느린 학습자와 발달장애 아동 청소년이 건강한 사회의 일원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돕는 것을 목표로 하며 과천새마을금고의 후원으로 진행된다. 참여자들은 1월부터 12월까지 1년 동안 개인별 맞춤형 독서 프로그램을 비롯해 느린 학습자에 대한 인식 개선 캠페인과 다양한 활동에 참여한다. 이 과정에서 참여자의 욕구를 적극 반영해 프로그램을 구성할 예정이다. 특히 과천시 장애인복지관은 느린 학습자를 발굴하고 체계적인 프로그램을 운영하기 위해 다함께 돌봄센터, 지역아동센터 등 과천 지역 내 아동 청소년 관련 7개 기관과 정기적으로 회의를 진행하고 있다. 이학준 과천시 장애인복지관장은 느린 학습자들이 자신의 가능성을 발견하고 지역사회의 소중한 구성원으로 자리 잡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라고 말했다.